내일이면 값이 더 떨어질 텐데. 왜 사요? 안 사요. 주택 매수 심리가 얼어붙었습니다. 주택 매수 심리를 통계로 집계한 이래 역대 최저입니다. 전국적으로 주택 가격은 금융위기 시절만큼 낙폭을 키웠습니다. 금리인상 기조와 거래절벽 현상이 그 이유입니다. 과연 언제쯤 반등의 시그널이 찾아올까요? 일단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수치로 체감해 보시죠. 전국 주택 가격 하락폭이 2008년 금융위기 수준으로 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택 매수 심리도 역대 최저 수준으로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사려는 사람은 없고 매물만 곳곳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국토연구원 부동산 시장 연구센터가 10월 부동산 시장 소비자 심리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소비심리지수는 0에서 200 사이의 점수로 지수가 100을 넘으면 가격 상승이나 거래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소비심리지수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 상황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115 이상이면 상승, 95 이상 115 미만이면 보합, 95 미만이면 하강. 이렇게 세 개 국면으로 구분됩니다. 현재는 어떤 상황일까요? 이 데이터에 따르면 전국의 주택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는 지난달과 비교해서 6%포인트 하락한 83.5를 기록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황이 하강이라는 95 미만의 기준보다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국토연구원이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2011년 3월 이래 가장 낮습니다. 주택시장 소비 심리는 전국적으로 계속 떨어졌습니다. 지난 8월부터는 3개월 연속 하강 국면입니다. 서울은 83.3으로 전월보다 7.8포인트 내렸습니다. 이는 전국 기준보다 더 낮습니다. 세종은 전월보다 16포인트 떨어진 67.1입니다. 전국 최저 수치네요. 전세시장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강 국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국 기준 76.8로 전월 대비 8.3포인트 떨어졌고 수도권은 74.1, 비수도권은 79.8, 각각 8.7포인트, 7.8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서울의 주택 전세 소비 심리 지수는 전월보다 10포인트 이상 크게 하락했네요. 모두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심리가 당연히 부동산 시장에 반영이 되었겠죠? 따라서 전국 주택 가격 하락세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주택 종합 매매 가격도 전월 대비 떨어졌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진 2008년 12월에 보다는 적은 수치이지만 이는 금융위기 이후 13년 10개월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입니다. 전국과 수도권의 주택 종합 매매가도 전월보다 낙폭이 커졌습니다. 이 또한 2008년 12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금리 상승 기조 및 가격 하락 우려에 따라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거래 가격이 하향 조정되고 있네요. 이런 가운데 매도자는 많고 매수자는 적으니 매수, 매도자 간의 수급 불균형 영향으로 매물이 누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마 아파트도 금리 인상과 집값 고점 인식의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네요. 가격 하락세가 깊어지고 있으니까요. 재건축 정비계획안이 재건축 추진 26년 만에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재건축 호재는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11월 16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76.8제곱미터는 지난 11월 8일 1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참고로 1층입니다. 지난해 기록한 신고가 26억 3,500만 원보다 9억 원 가까이 떨어진 금액입니다. 불과 한 달 전 거래된 19억 9천만 원보다도 2억 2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해당 면적은 새 정부 출범 직후인 올해 5월만 해도 재건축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에 모든 매매 계약이 25억 원 이상에 체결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하면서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대부분 은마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재건축 절차를 밟기 시작하면서 매수세가 다시 붙고 집값도 다시 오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 호재 덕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동산 시장의 하락의 방향성이 크고 강하면 호재도 크게 반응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최근 시세보다 비싼 가격에 경매시장에 나온 은마아파트 84.4제곱미터는 유찰되었습니다. 감정가가 27억 9천만 원이니까 유찰을 당연한 수순이었네요. 참고로 유찰되면 최저가는 감정가의 20% 할인이 됩니다. 은마아파트는 5억 이상 내려간 22억 3,200만 원이 되겠네요.
청약시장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에 부동산 매수 심리가 위축되어 냉각기에 접어들었습니다. 10월 청약통장 가입자 수는 9월과 비교하면 15만 명 이상 감소했습니다. 한 달 만에 15만 명 이상의 가입자가 청약통장을 해지했네요. 이는 근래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4개월 연속 감소세이고 감소폭도 매달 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4대 청약통장 유형은 주택청약종합저축, 청약저축, 청약부금, 청약예금이 있지만 주택청약종합저축만 신규 가입이 가능합니다. 알고 계시죠? 2015년 이후의 여러 형태 통장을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일원화했으니까요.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하던 시기에는 주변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분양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당후공과 로또청약과 같은 말이 생겼죠. 하지만 올해 들어 계속되는 금리 인상, 집값 하락 우려. 그래서 청약의 매력이 줄어들렸습니다. 통장을 깨는 가입자 수가 갈수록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더불어 치솟는 기준금리에 발맞춰 시중 예적금 이자도 올랐습니다. 그러나 주택청약종합저축금리는 국내 기준금리보다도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 점도 청약통장 이탈을 가속하는 요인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는 주택청약저축금리를 6년 3개월 만에 1.8%에서 2.1%로 0.3%포인트 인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인상 후에도 5%대인 시중은행 예금금리와 비교하면 금리 격차는 여전히 크네요. 예전에는 분양받는 것이 일종의 안전자산을 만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분위기가 매매 분양시장 불황으로 변하고 있고 집값이 급락하면서 신규 분양 메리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어쩌면 청약통장 가입자 수가 감소는 순리적인 현상으로 보입니다. 최소 연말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여전히 거래절벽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계약 건수는 매달 600여 건 정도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10월 계약 신고도 455건에 그치고 있네요. 거래된 물건도 사정이 급한 사람만 급급매로 처분한 것이므로 실거래지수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더 떨어질 텐데 금리 인상 기조와 거래 절벽의 영향으로 집값이 앞으로 더 하락할 것이라는 대중심리입니다. 대중심리를 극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단적으로 바뀌는 것이 대중심리이기도 합니다. 금리 인상폭이 줄어드는 시그널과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인한 거래가 늘어난다면 분위기가 서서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일단 규제 완화 정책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리라 봅니다. 최근 서울과 인접한 4곳을 제외하고 모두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되면서 15억 원이 넘는 아파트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 허용됩니다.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는 10%포인트 완화돼 9억 원 이하 주택은 50%, 9억 원 초과는 30%가 적용됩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은 최대 5년에서 3년으로 청약 재당첨 기한은 10년에서 7년으로 각각 줄어듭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지역은 50%인 LTV 규제가 70%까지 완화되고 다주택자도 주택담보대출이 허용됩니다. 대출 규제 완화 방안도 조기 시행됩니다. 12월 1일부터 규제지역 내 무주택 및 1주택자 처분 조건부의 LTV는 50%로 일원화되고 투기과열지구 내 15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도 가능해집니다. 아직 DSR 규제가 남아있지만 규제 완화 정책이 시장에 영향을 어느 정도 미치는지 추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두 같은 심정입니다. 힘내시고 각자 여건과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